영화를 갖다가 이십, 이십칠 일 주일날 오후 두 시에 그 영화관을 빌렸습니다. 그래가지고는 우리 관악지방 우리 교회에 신청을 하면 다 볼 수 있도록 어린이부터 아마 나이가 몇 세까지는 아마 제한이 될 텐데 잘 모르겠는데요. 아마 유치부라든지 그 이하면 아마 좀 어려울 겁니다. 근데 지금으로는 어린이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 신청하시면은 그날 관람을 하는데 무료입니다. 여러분요. 어, 지방에서 어, 부담하고 또 교회에서 이렇게 나눠서 부담해가지고요. 무료니까 여러분 너무 좋은 기회입니다. 그러니까 마지막 주일 이십칠 일 오후 두 시에 어, 근데 신청은 오늘까지만 받아요. 어, 왜냐하면은 좌석수를 정확하게 해야지 않으면은 우리 빈돈 내게 되니까. 그래서 어, 참으로 오늘만 신청받는데 신청은 우리 문화부장이신 이혜자 권사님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이혜자 권사님이 참으로 신청을 받을 때 여러분들 어, 함께 하실 분들 신청해 주시고요. 혹 나는 이 사람을 꼭 데리고 갔으면 좋겠다. 전도할 사람인데 기도하고 있는 사람인데 기도 전도 대사장으로 기도하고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을 데려가겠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은 데려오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같이 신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이혜자 권사님한테 신청해 주시면은 같이 관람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칠 일입니다. 여러분들 꼭 시간 내셔서 함께 관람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지난 한 주간도 무더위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지냈습니다. 그래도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뵈니 너무나 반갑습니다. 우리 앞뒤 있는 분들과 인사합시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사십 편 일 절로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